손원일 제독이 아버지에게 배운 3가지 인생 교훈. 손원일 제독은 대한민국 해군을 창설한 인물로서 그의 삶과 사상에는 아버지 손정도 목사의 깊은 영향이 담겨 있습니다. 손정도 목사는 독립운동가이고 목회자로서 아들에게 3가지 인생 교훈을 남겼습니다. 첫째는 사람은 일을 할 줄 알아야 한다. 우리 민족이 나라를 잃은 것도 게으름 때문이다 라고 하시면서 손제독이 중학생 때 방학 중에도 놀지 말고 열심히 일을 하라고 하셨다. 그래서 손제독은 미국인 테니스장에서 공 줍는 아르바이트를 하였다. 둘째는 나라가 잘 되려면 지방색을 가르는 파당 싸움을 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셨다. 이 교훈은 손제독이 평생의 좌우명처럼 지켜왔고 해군 창설 시 장병들의 개인 신상카드의 주소만 기재하게 하고 도별담을 금지했으며 출신지를 가리지 않고 등용했다. 셋째는 공부를 열심히 하라고 하셨다. 이것은 일본 사람들에게 천대를 받지 않고 살려면 개개인의 실력을 갖추어야 하고 앞으로 전개될 과학사회, 상업사회에서는 각 분야에서 실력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다. 이것이 곧 조국 독립을 앞당기는 결과를 가져오는 최선의 방법일 것이다 라고 하셨다. 이러한 아버지의 전례 없는 엄한 훈계로 손제독은 하나의 전기를 마련하게 되었으며 젊은 시절 상해에서 부두를 바라보면서 해방이 되면 해군을 창설하겠다는 꿈을 가지게 되었다.